금주의 헤드라인. 이 주 전 솔로몬 학술제 예선이 있었습니다. 이 주 전 토요일 동아리 발표회가 있었습니다. 지난주 토요일 디에코와 밴드부 공연이 있었습니다. 지난주 디제이 일 학년 꿈쟁이들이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한 달 만에 다시 찾아뵙게 된 드리머뉴스 앵커 샤론 이유경입니다. 여러분, 그거 아시나요? 오늘이 바로 올해의 마지막 드리머뉴스라는 사실. 그럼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뉴스를 함께 시작해볼까요? 뉴스 큐! 이 주 전 솔로몬 학술제 예선이 있었습니다. 디제이 삼 학년 꿈쟁이들과 고이 꿈쟁이들이 각자 준비한 내용을 열심히 발표하였는데요. 특히나 이번 솔로몬 학술제는 많은 꿈쟁이들과 선생님분들이 깜짝 놀랄 정도의 엄청난 고퀄리티의 발표였다고 합니다. 함께 그 멋있는 꿈쟁이들의 모습을 보러 가실까요?
그 영구 말씀드릴게요. 영구는 게임은 원래
저 mealworm은 못 먹겠지만 귀뚜라미는 먹을 것 같아요.
주제로 발표하게 된 꿈의학교 디스코 팡팡팀 승환은 자랑스러운 세어간입니다.
바닥에 벽을 힘든 환경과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.
하는 그런 물질을 빼와요.
그러니까 뭐 이걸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이게 이렇게 두 개로 분리가 돼요.
어, 타거든? 탄 다음에 불난다고 여기서 불나거든?
그러니까 이게 먼저 날아가서 이게 연료 끝나면 이게 발사됨과 동시에 이던 두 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
이렇게 바닥에 떨어뜨리면
제가 막 거기서 이제 책 쓰기 하는 애들끼리 전부 모여가지고 그걸 한 번에 다 같이 본단 말이에요. 그럼 막 갑자기 막 안녕하세요 작가 진겸입니다 이러면서 행어서 보내고 막 안녕하세요 작가 진겸님 이러면서.
이 주 전 토요일 동아리 발표회가 있었습니다. 이번에는 그동안과는 다르게 발표회를 시작하기 전 다양한 부스 활동이 진행되었는데요. 함께 그 활기찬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?
떨어뜨릴 거야, 떨어뜨릴 거야. 바로 박아, 알았지?
화력 출력은 똑같지?
어어어.
야, 화력 출력은 비슷하지?
박아!
벌써 거기야?
어. 직각으로.
변신 그.
어, 나이스. 잘 박았다, 잘 박았다.
지켜주시고 이 꿈의 학교 가운데 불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어, 아버지 하나님, 어, 주의 사랑으로 서기를 원합니다. 어, 아버지의 사랑으로 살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, 저희가 잘못하여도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셔서 주의 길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지난주 토요일에 디에코와 밴드부 공연이 있었는데요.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공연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다양한 먹거리와 신나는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. 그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.
얼굴 살쪄요, 배 살쪄요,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다 찌는 여기는 디에코 Let's go! 동아리 발표회도 있었는데요. 밴드부 디엘디, 트리니티까지 퍼펙트 했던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?
이번 밴드부 콘서트의 밤을 맡게 된 엠씨 변화되는
유사입니다.
자기가 제일 예쁘다? 손! 누가 제일 예쁘다? 자기가 생각하기에 왜 꿈의 학교에서 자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?
저니까요.
저니까요.
다 지나가겠지 주마등처럼. 옛날 기억들은 고정이 돼서 전부 아름답게 보일 거야. 행복하게 남아있을 거야.
그 좋은 손길에 까무른 잠이 들어도 잠시만 그대로 두어 사는 동안 날 잊고 사시오. 진정 행복하게 바라겠소. 이 맘만 가져가오.
I am not a stranger to the dark. Hide away, they say, 'cause we don't want your broken parts. Cut you down. I'm gonna sing the black, gonna drown 'em out. I am brave, I am bruised, I am who I'm meant to be. This is me.
지난주 디제이 일 학년 꿈쟁이들이 비무장지대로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는데요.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. 그럼 함께 그 현장 속으로 가봅시다.
여러분, 이제 올 한 해가 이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올 한 해를 되돌아보니 정말 많은 일들이 떠오르지 않나요? 저도 이제 그럼 우리는 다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라는 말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이 슬플 따름입니다. 너무나 아쉽지만 우리 모두 올해를 추억하며 다가올 내년을 기대해봅시다. 또 더 새롭고 멋있어질 내년의 드리머뉴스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방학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드리머뉴스 앵커 샤론 이유경이었습니다. 안녕!